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주최하고 서울시 소상공인연합회와 소기업 소상공인연합회가 공동 주관한 이천이십사 소상공인의 날 행사가 오일 광화문 광장에서 오세훈 서울시장을 비롯한 유덕현 서울시 소상공인연합회장, 시의원, 소상공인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함께하는 소상공인, 활기찬 내일을 주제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기념식과 함께 소상공인 제품 판매 부스, 소상공인 마켓 등이 운영됐습니다. 기념식에서는 소상공인의 발전과 권익 향상을 위해 노력한 열 명에게 오세훈 서울시장의 표창장을 시상하고 소원 풍등 날리기, 축하 공연, 홍보 부스 운영 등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한편 관악구 소상공인연합회 박종진 부회장과 유광상 이사, 이경섭 사무국장, 관악구청 지역상권 활성화과 소상공인 정책팀장과 주무관 등 열 명이 행사장에 참석하여 새로 취임 후 첫 행사를 준비한 유덕현 서울시 회장을 응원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주관한 유덕현 서울시 소상공인연합회장은 환영사에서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지역경제의 버팀목이 되어주는 소상공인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하다고 말하고 소상공인 판로를 확보하고 안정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도록 통큰 지원 정책을 기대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관악구에서 운영하는 제삼 기 상인대학은 육 일 오후 두 시부터 관악구청 팔 층 대강당에서 서인호 감동식당 대표를 초청해 연매출 십이억 원을 만들어낸 노하우를 듣는 공개 강좌를 개최했습니다. 서인호 대표는 이천십 년 후미진 주택가 골목에서 감동식당이라는 가게를 오픈해 열한 개의 테이블로 월 매출 일억 원을 돌파하고 서민갑부에 출연하는가 하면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 등에 출연하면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매운 등갈비찜, 곤드레 나물밥 인기 맛집으로 유명한 상계동 감동식당은 남녀노소 즐겨 찾는 곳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밀키트 택배를 시작해 인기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지난 구월 사일부터 시작한 관악구 제삼 기 상인대학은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스마트폰을 통한 점포 홍보, 세무, 회계교육, 점포 인테리어 등 점포 운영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주제로 강의를 이어가고 있으며 십일월 십구일 수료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관악문화재단이 주최 주관한 우주관문 페스타 이천이십사 행사가 으뜸공원 광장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윤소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윤소정 기자.
관악문화재단이 주최 주관한 우주관문 페스타 이천이십사 행사가 삼 일 오후 으뜸공원 광장에서 지속가능한 관악이라는 슬로건 아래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우주관문이란 우리가 주인공인 관악문화 도시라는 의미인데요. 우주관문 페스타 이천이십사 행사는 우주관문스쿨 수료생들과 시민운영단, 지역주민, 기관 등이 주축이 되어 마련된 시민축제입니다. 이날 행사는 축하 공연, 배움의 시간, 미술 전시, 체험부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통해 환경을 생각하고 공존과 상생의 가치를 나누는 특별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행사를 주최 주관한 관악문화재단 차민태 대표는 시민이 하나 되는 축제를 성공적으로 이뤄낸 우주관문스쿨 수료생들과 시민운영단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하다고 말하고 앞으로도 문화도시 관악을 빛내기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관악마을방송 윤소정 기자입니다.
관악구가 지역 발전에 헌신한 봉사자들을 발굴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제삼십이 회 관악구민상 후보를 찾고 있습니다. 황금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황금자 기자 전해주세요.
관악구가 지역발전을 위해 헌신한 봉사자들을 발굴하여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제삼십이 회 관악구민상 후보를 찾고 있습니다. 후보자는 시상일인 십이월 삼일 기준 삼 년 이상 관악구에 거주하거나 활동하면서 특별한 공로가 있는 사람 또는 단체를 대상으로 하며 효행, 복지, 봉사, 교육, 문화예술, 환경, 안전 칠 개 분야에서 각 부분별 각 한 명씩 총 칠 명 또는 단체를 선정하여 시상할 예정입니다. 후보자 추천은 오는 십일월 십일일까지이며 관악구 소재 관계기관장, 단체장, 학교장이 추천하거나 구민 삼십 명 이상이 추천하면 됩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경우 구청 홈페이지에 게시된 제출서류 작성 후 추천 대상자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에 방문 제출 또는 관악구청 자치행정과로 우편 발송하면 됩니다. 최종 수상자는 공적 내용의 사실조사와 공적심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선정되며 시상식은 오는 십이월 삼일 관악구 자치회관 프로그램 발표회에서 시상 예정입니다. 관악마을방송 황금자 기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관악마을방송 보도본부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